아, 이게 사실 너무 오만 광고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자칫 사기나 어, 스팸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진실에 대해 좀 밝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사기 업체가 존재하는 건가요?
확실히 말하면 존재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믿을 만한 기업이 아닌 개인이 불법적으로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현금 사은품을 지급한다고 말한 뒤에 소위 말하는 그 먹튀, 먹튀를 당할 가능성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반드시 오래되고 믿을 만한 기업에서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홍보 전화가 요새 많이 오던데 그게 이제 사기 업체인지 아닌지 소비자가 어떻게 구별을 할 수 있는지.
사실 요즘 가장 심한 게 내가 이전에 가입했던 곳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이전에 가입했던 인터넷 업체입니다, 가입했던 업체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와가지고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좀 속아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때문에 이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본인이 최초에 가입했던 인터넷 업체를 기억하시는 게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의 핵심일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 같은 인터넷 가입 업체들은 가입 유치를 많이 해야 흑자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마케팅 수단으로 이어지는 건데요. 사실 이게 이런 점들이 장기 고객 유치에도 어떻게 보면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현금을 지급하는 게 법적으로 불법은 아닌 건가요?
어, 네. 그 전기통신사업법에 의해서 어, 현금 지급은 합법적입니다. 어, 현재 그 가장 오래된 기업은 이십이 년 동안 통신 판매를 해오고 있는 인터넷 비교원입니다. 아무래도 오랜 그 기간 동안 운영을 해왔다라는 게 조금 더 믿고 신뢰할 수 있겠죠.